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오늘의 본문은 에스더 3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들이 소집되었다. 그들은 하만이 불러주는 대로 각 지방의 글과 각 민족의 말로 조서를 만들어서 왕의 대신들과 각 지방의 총독들과 각 민족의 귀족들에게 보냈다. 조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작성되었고 거기에 왕의 인장 반지로 도장을 찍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보발꾼들을 시켜서 그 조서를 급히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으로 보냈다. 그 내용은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유다 사람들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으라는 것이다. 각 지방에서는 그 조서를 법령으로 공포하여 각 민족에게 알리고 그날을 미리 준비하게 하였다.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곧 보발꾼들이 떠나고 도성 수산에도 조서가 나붙었다. 왕과 하만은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앉아 있었지만 수산성은 술렁거렸다. 아멘. 하만이 유다 민족을 죽이려고 날을 정하고 왕의 허락을 얻습니다. 그리고 왕의 인장이 찍힌 조서가 공포되자 수산성이 술렁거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민족 모두가 죽임을 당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유다민족 전체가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가? 그것에 대한 분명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들에게 어떤 이유를 찾을 수 없습니다. 굳이 억지로 그 이유를 찾은다고 한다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다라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유다민족이 멸망을 당할 정도로, 멸절될 정도로, 도륙당할 정도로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더서에서 특별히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불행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나쁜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에게도 아무 일 없는 사람에게도 아무런 이유 없이 불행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혹은 누군가가 잘못을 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불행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그것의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 원인을 누군가에게 돌리려고 합니다. 누구 때문이라고, 누가 일을 만들었다고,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다고, 혹은 다른 사람이 없으면 자기 자신을 학대하기도 합니다. 나는 이런 일을 당해도 마땅한 사람이야. 내가 어떤 일을 잘못했기 때문이야. 내가 무슨 죄가 있기 때문이야.
그런데 에스더서를 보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불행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의학자가 이야기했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암의 원인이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그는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암이 생기는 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잘못된 무엇 때문도 아니고 그냥 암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자신을 학대할 필요도 없고 다른 누군가에게 책임을 돌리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결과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유 없이 아픔이 생기기도 하고 불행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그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누군가 희생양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그런 불행이 생겼을 때, 그런 아픔이 생겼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유다민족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어떤 정치력을 가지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그 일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에게 일어나는 불행, 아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무거운 짐들, 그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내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이 아픔에서, 이 고통에서, 이 불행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꺼내주시지 않으면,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순간에 내가 기대하는 방법으로 일하시지 않지만 사랑하는 자녀들의 울부짖음을, 부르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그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지금은 느껴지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는 것 같지 않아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께서 반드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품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에스더 말씀을 읽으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아픔들이, 불행이, 힘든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순간에 다른 누군가에게 손가락질하거나 내 자신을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주님 앞에 나와 도움을 구하고 우리를 향해서 도와주실 그 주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이루어지지 않아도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